아홉, 열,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옆으로 런지 자세에서 옆구리 눌러주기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만세 갈게요. 만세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50견이에요. 팔을 제끼는데 가슴까지 쫙 제껴줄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목 디스크예요. 손을 위로 올려서 고개가 완전 뒤로 제껴져야 돼. 시작. 하나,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는 딱 어깨 넓혀서 몸을 완전 옆으로 가는데 손이 귀에 닿도록 시작. 하나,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